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관심이 뜨거운 후마 파이낸스, 휴마 코인의 최신 시세와 전망, 그리고 투자 대응 전략까지 자세히 정리해 드릴게요. 현재 휴마는 약 연 공삼공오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육천팔백삼십삼만 달러, 유통 공급량은 이십이억 개 정도로 아직 초기 단계 코인이지만 거래소 상장과 기술 업데이트 덕분에 관심이 급격히 늘고 있어요. 최근 큰 이슈로는 휴마투 롤 출시와 티비엘 증가가 있습니다. 이 용 업데이트 후 티비엘이 천천팔십일 퍼센트 증가하며 육천사백사십만 달러에 달했고 기관 투자자와 고빈도 거래자에게 매력적인 환경을 제공하면서 플랫폼 유동성을 끌어올리고 있죠. 또 바이낸스 휴메비엔비 페어 삭제에도 큰 변동 없이 안정세를 유지했고 Solana 기반 JUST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해 담보 다양성과 수익원 확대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전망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현재 가격이 과매수 구간 알에스아이 칠십이, 팔이라 약간의 조정 가능성이 있고 단기 목표는 영 점 이구영 삼이일 달러 구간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영 점 이공영 공이삼 달러가 매수 기회로 보고 장기적으로는 에이치유엠의 기술적 발전과 생태계 확장에 따라 안정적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공급량 증가로 인한 가격 압박은 주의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에이치유마는 디파이 플랫폼으로 기술과 파트너십 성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지만 단기 과매수 신호와 초기 코인 특유의 변동성, 공급량 증가 리스크를 고려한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투자자라면 신중하게 접근하면서 장단기 전략을 함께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오십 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